너무 못난 인생이라 미안하고 너무 대책 없는 인생이어서 미안하다. 하지만 그래도 사랑한다, 순정아. 아빠가 너 사랑해. 그래도 아빠가 우리 딸 사랑한다.
이거 봐요. 이거 봐요, 양광훈 씨. 내 말 잘 들어요. 저기 그러지 말고 일단 집에 가 있어요. 내가 순정이 데리고 갈 테니까 지금 바로 집에 가 있어요, 제발.
난 원래 미친놈이여. 난 강 사장이 수갑 차고 잡혀가는 꼴은 못 봐요.
그래서 무슨 짓을 하겠다는 건가? 지금 더 이상 그런 짓은 안 돼. 더 이상 강 사장 인생에 휘말려서는 안 돼. 그건 더 이상 순정이한테 도움이 되는 일이 아니라니까. 정신 좀 차리라고, 제발.
유민수가 서류를 검찰에 넘기면 강 사장은 안 살 거요. 난 순정이가 자기 때문에 지 엄마가 죽었다는 기억을 갖고 살게 할 수는 없다고.
이거 봐요, 양광훈 씨. 그건 순정이를 위한 길이 아니라니까.
당신은 상관 마라!
일체 이쪽의 연락은 받지 않을 생각인가 봐요. <laughs> 나 때문이야.
강준선 회장의 비리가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.
잘 처리하겠습니다.
잘 부탁드려요.
예, 상무님. 아직 근처입니다.
멀리 못 갔으면 차 돌려서 다시 와요. 아무래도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제발, 제발. 아빠.
별일 없을 거야. 괜찮을 거다.
민수 씨! 민수 씨! 민수 씨! 강 사장을 용서해 줄 수 없나요? 우리 엄마를 용서해 줘요, 민수 씨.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요. 부탁이에요.